의원들은 왜 것인지. 끝으로 이 자리를 빌어 오영훈 도지사에게 제안합니다. 인사에 관한, 인생에 관한 스스로의 행보가 당당하다고 도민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테니 공개 토론의 장으로 제발 나서 주십시오. 저 허용진과 도민들이 이해가 될 때까지 끝장 토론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동안 수차례에 걸친 제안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은 국민의 힘을,
지사님 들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의 힘을 무시하는 것까지는 참을 수 있는데 도민들을 무시하는 행태가 분명합니다. 이번 사태를 오영훈 도정이 협치 거부 의사를 강력하게 표현한 것이라고 간주하고 예산 확보 등 모든 분야에서 협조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하게 밝히는 바입니다. 이 모든 것이 오영훈 도정의 폭주와 횡포를 우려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도민들의 뜻임을 오영훈 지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적격 판정을 내린 어처구니 없는 행태를 바라보는 도민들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지고 있습니다. 오영훈 지사와 민주당 도의원인 공준호 의원이 어처구니 없는 정조공신 이선화 밀어주기 프로젝트에 대하여 분노를 넘어 비통한 심정으로 오영훈 지사에게 강력히 경고합니다. 계속되는 오영훈 지사와 민주당 도의원이 횡포를 막기 위해 앞으로 우리 국민의힘은 이들과 관련된 어떠한 일에도 협조하지 않을 것이며 모든 역량을 결집하여 오영훈 도정이 바로 설 때까지 투쟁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